매일 말씀 묵상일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과 상관이 없는, 곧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구하는 것은 이러한 삶이다. 그냥 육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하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은 무엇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이게 무엇일까? 우리들이 먹고 마시는 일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그 먹고 마시는 그 삶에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다. 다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게 무엇일까? 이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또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진실해지는 것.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무엇인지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아볼 수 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때문에 오신 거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애를 쓰고 힘쓰고 생명까지 주시면서 이루고자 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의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나도 예수님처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살아간다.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온전한 자, 예수님 자체, 자체만으로도 온전한, 완전한 자였는데, 완전한 자이시지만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죽으신 것, 그 온전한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루시는 일은 완전해졌다. 완전함이다. 곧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는 무엇인가? 완전함이라는 것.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완전할지어다. 온전할지, 온전할지어다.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너희들에게 다 필요한 것 공급해, 다 안다. 공급해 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전해지는, 이제는 그 예수님께서 그 아, 자체로 완전하신 분이지만 순종하시고 죽으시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함으로 온전함에 이른 것처럼 이제 너희들이 이제 믿음을 가진 우리들, 곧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의롭다 하나님의 의를 인친, 하나님의 의를 알게 되어진 이제 사람으로서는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온전해지는 것, 완전해지는 것, 예수님처럼 믿음의 순종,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냥 먹고 사는 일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 삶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 그가 온전해진 것처럼 나도 온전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아닐까. 그 온전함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 비록 그 온전함에 이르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것이 쉬운 일이었을까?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기에 예수님은 그 길 걸어가셨다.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기에 나는 오늘 도전할 수 있고, 나는 오늘 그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이루며 버릴 것은 버리고 또한 열심히 노력해야 될 것은 노력하면서 후회하지 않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의를 이루어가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 주님, 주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시고 이제 그 의로움을 내 삶에서 경험케 경험할 수 있도록, 온전함에 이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 길이 하나님의 의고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순종하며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것처럼 나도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갑니다. 온전함에 이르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 주님의 영광, 완전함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